한국 프로야구 역사상 가장 뜨거운 투지를 지닌 선수. 작은 체구에도 불구하고 넓은 수비 범위와 어떻게든 출루하겠다는 의지가 담긴 눈빛으로 상대를 압도하던 이 선수는 때론 거친 성격 탓에 논란에 서기도 했지만 그의 열정만큼은 팀원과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제는 플레잉 코치로서 아직 끝나지 않은 그의 야구는 단순한 은퇴가 아닌 진짜 야구인의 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국가대표 테이블 세터 이용규 선수의 현역 시절을 알아보겠습니다. 고교 시절의 이용규 선수는 어땠을까요? 일찍이 빠른 발과 수준 높은 컨택 능력, 그리고 작은 체구임에도 불구하고 간간히 기록했던 홈런으로 인해 고등학교 무대에서 손꼽는 외야수로 활약한 이용규는 아시아 청소년 선수권 대회 한국 대표팀으로 발탁될 만큼 유망했던 선수였습니다. 이로 인해 LG 트윈스는 그의 능력을 높게 평가해 2차 2순위로 지명합니다. 입단 첫해 이용규는 예상보다 빠르게 1군 엔트리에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고졸 신인으로서 타격에서 뚜렷한 성과를 내지 못했지만 그의 빠른 발을 활용한 대주자와 대수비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죠. 하지만 또 다른 문제가 있었습니다. 당시 LG 트윈스에는 이대형과 오태근이라는 빠르고 젊은 외야수가 이미 포진해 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용규는 그들 사이에서 기회를 찾기 어려운 처지에 놓였습니다. LG 운영진은 이러한 외야 자원의 잉여 상황을 트레이드 카드로 활용하기로 결심했고 FA 이적 후 부진한 홍현우를 친정팀으로 돌려보내는 과정에서 기아 타이거즈가 이용규를 지목했고 LG는 그 조건을 받아들입니다. 뒤따르는 이야기에 따르면 LG 코치진과 이용규가 원하는 타격 스타일이 맞지 않았다는 얘기도 돌았죠. 이로 인해 이용규는 시즌 중반 돌연 트레이드를 당하는 사건을 맞이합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큰 충격을 받았고 기아로 이적한 뒤 몇 달 동안 제대로 된 훈련을 할 수 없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렇지만 이는 결국 이용규 야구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이자 큰 기회가 되었습니다. 기아에서의 상황은 이용규에게 상당히 유리했습니다. LG에서와 달리 발빠른 외야수가 별로 없었고 외야 유망주의 수가 적은 편이었기에 이용규는 가장 첫 번째로 외야 육성군에 속했습니다. 이를 파악한 이용규는 스프링 캠프에서 무너졌던 멘탈을 챙기고 열심히 훈련에 임합니다. 그렇게 LG에서보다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 있었죠. 시즌에 들어서자 호재 아닌 호재를 마주합니다. 2005년에 기아 타이거즈는 유남호 감독 체제로 바뀐 뒤 시즌 초반부터 팀의 화합이 깨지면서 4월과 5월 4할이 넘지 못하는 승리를 기록했고 꼴찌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좀처럼 살아날 것 같지 않은 팀의 분위기로 인해 유남호 감독은 시즌 중반 자진 사퇴하였고 팀은 더 이상 승리가 목적이 아닌 유망주 육성을 목적으로 두었습니다. 따라서 외야에서는 이용규의 출전 기회가 늘어났죠. 기아에서는 나름 코치진과 스타일이 잘 맞았던 이용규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고 최종 124경기를 출전하며 2할 6푼 6리의 타율과 31개의 도루를 기록하며 확실한 눈도장을 찍었습니다. 그해 팀은 창단 이래 처음으로 최하위를 기록했지만 이용규라는 차세대 리드오프의 발견으로 수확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기아에서의 성공적인 데뷔 시즌을 보낸 이용규는 이듬해인 2006년을 앞두고 더 큰 도약을 다짐합니다. 생애 첫 풀타임 시즌을 앞둔 만큼 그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겠다는 각오로 임했죠.
그리고 그 각오처럼 이용규는 고졸 3년차에게선 좀처럼 보기 힘든 놀라운 퍼포먼스를 선보입니다. 2006년 그는 리그 최정상급 외야수로 발돋움하며 외야수 부문 골든글러브를 수상하는 영예를 안게 됩니다. 당시 성적은 125경기 출전, 타율 3할 1푼 8리, 출루율 3할 9푼 1리, 25개의 2루타와 38개의 도루, 그야말로 타격, 출루, 주루 모두에서 빼어난 활약이었습니다. 분명 전년도에서 성장세를 보이긴 했지만 단숨에 리그 최고의 외야수로 올라선 배경은 무엇이었을까요? 그 해에는 타격에서의 몇 가지 변화가 있었습니다. 평소에 좋아했던 일본의 아오키 노리치카 선수에게 영감을 받아 배트를 짧게 잡기 시작했고, 이에 더불어 팀의 대선배였던 이종범의 조언을 받아 훈련법까지 과감히 수정했습니다. 훈련 시에는 밀어서 치는 연습을 했고, 이에 따라 컨택 능력을 확보할 수 있었죠. 이러한 노력들은 이용규의 타격 스타일과 이상적으로 맞아떨어졌습니다. 변화와 노력은 곧 성과로 이어졌고, 결국 그는 2006년 도하 아시안게임 대표팀에 발탁되며 국가대표의 커리어의 시작을 알리게 됩니다. 이듬해인 2007년 발목에 있던 뼈 조각이 돌아다니는 등 몸 상태가 좋지 않아 살짝 부진했지만 2008년에 다시 본인의 상승 가도를 이어간 이용규는 부진했던 팀 속에서 유일하게 빛나는 존재였습니다. 2008년에는 그야말로 기아 타선의 모든 것이었죠. 그해 4할에 육박하는 출루율과 장타율은 2006년의 모습이 단순한 운이 아니었음을 증명하는 기록이었고, 팬들은 이제 그를 단순한 리드오프를 넘어 팀의 에이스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국가대표에서의 활약이 이어졌습니다. 2008년 베이징 올림픽 국가대표로 나서며 31타석 동안 환상적인 슬래시 라인으로 전승 우승을 이끌며 금메달로 인한 병역 혜택을 얻었고, 이듬해인 2009년 WBC에선 다소 주춤한 타격감을 보였지만 일본과의 결승전에서 슬라이딩 도중 헬멧이 깨지는 일이 발생하는 등 파이팅 넘치는 모습을 보여줬으며, 아쉽게 일본에 패하자 수상식에서 혼자만 메달을 걸고 있지 않은 모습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일본이 웃고 기뻐하는 모습이 불쾌했다는 이유였죠. 프로의 자세답지 못하는 비판을 받기도 했지만 상대가 일본이었다는 점과 이기고 싶어 보였던 그의 자세가 돋보여 한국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2009년 시즌은 부상으로 고전했지만 팀원들의 활약으로 타이거즈의 10번째 우승 순간을 경험했습니다. 2008년 올림픽 금메달, 2009년 한국 시리즈의 우승을 맛본 이용규는 점차 테이블 세터 능력을 펼치기 시작합니다. 이용규만의 어떻게든 출루하겠다는 의지가 점점 많은 팬들에게 전달됐죠. 그리고 이는 2010년 8월 29일 넥센과의 경기에서 조명받습니다. 투수 박준수와의 승부에서 수준이 다른 타구 커트를 보여주며 29째까지 가는 승부를 보여줬습니다. 플라이로 아웃됐지만 박준수는 이용규 한 타자만을 상대하고 교체당하기도 했죠. 실제로 많은 투수들은 이용규와 승부할 때면 최소 5구에서 10구 정도는 더 던져야 했다 라고 말할 정도로 그는 투수들에게 골치 아픈 존재였습니다.
특히 그가 몇 년간 보여줬던 높은 타율보다 더 놀라운 것은 출루율이었습니다. 그는 2010년 기준으로 통산 홈런 개수가 9개일 정도로 장타 능력이 떨어져서 투수들이 승부를 피하지 않아도 되는 유형임을 감안하면 그가 얻어내는 볼넷은 가히 대단했습니다. 또한 같은 해 7월 29일에는 한 이닝에 3런과 만루 홈런을 모두 기록하며 1이닝 7타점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남겼고, 이런 폭발적인 활약에 팬들은 점점 더 환호했죠. 이용규는 2011년과 2012년 2년 연속 골든글러브를 품에 안으며 커리어의 정점을 맞이합니다. 2011년에는 타율 3할 3푼 3리, 리그 2위에 해당하는 84득점을 올렸고, 이듬해에는 타율이 다소 낮아졌음에도 86개의 득점과 44개의 도루로 리그 각 1위를 달성하며 리그 최고의 리드오프임을 스스로 증명해냅니다. 그 기세는 국가대표에서도 이어졌습니다. 2013년 시즌이 시작되기 전 제3회 WBC 대표팀에 승선하며 국가대표 커리어를 이어갔죠. 그러나 FA를 앞둔 그해 이용규는 하나의 예기치 못한 벽을 마주하게 됩니다. 시즌 초부터 왼쪽 어깨에 통증이 찾아온 것이었죠. 비록 방망이는 여전히 살아있었지만 몸은 서서히 이상 신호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전반기 동안 이용규는 통증을 참아내며 타석에 섰고 시즌 중반 수술이 불가피하다는 것을 자각합니다. 하지만 그 시점 팀은 리그 5위권에서 가을 야구를 노릴 수 있는 위치에 있었고, 구단은 이용규에게 지명타자 역할로 계속 뛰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팀의 사정을 외면할 수 없었던 그는 본인의 몸보다 팀의 4강 가능성을 우선시했고 결국 수술을 미루는 결정을 하게 되죠. 하지만 이 모든 헌신에도 불구하고 팀은 결국 8위에 그치며 포스트 시즌 진출에 실패합니다. 이용규 역시 통증을 더 이상 감당하지 못하고 시즌을 조기 마감하게 되었죠. 시즌이 끝나고 FA 협상 테이블에 앉았지만 그곳에서 마주한 팀의 반응은 의외로 냉담했습니다. 세 차례의 미팅 동안 명확한 계약 조건조차 제시되지 않았고 오랜 기다림에 지친 이용규는 결국 협상을 중단하고 서울로 돌아옵니다. 이 과정에서 하나의 해프닝이 발생했는데요. 한 기자와의 통화에서 나눈 이야기의 맥락이 왜곡된 채 기사화된 것입니다. 이용규가 당분간 광주에 갈 일이 없다고 말한 것이 더 이상 광주에 갈 일이 없다는 식으로 보도되었고, 이로 인해 여론은 이용규에게 차갑게 돌아섰습니다. 이런 오해와 감정 소비 속에서 결국 마지막 미팅에서도 입장 차이는 좁혀지지 않았고, 이용규는 오랜 시간 몸담았던 기아와의 동행에 마침표를 찍게 됩니다. 그러나 머지않아 이용규를 주목하던 한화이글스가 빠르게 움직입니다. 기아와의 협상에서 느꼈던 실망과 섭섭함, 그리고 배신감이 채 가시기 전이었기에 한화의 접근은 전 소속팀과 비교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화는 처음부터 원하는 조건을 물었고 이어지는 대화에서 호의적인 반응과 빠른 진행으로 계약에 도달했죠. 그렇게 체결된 계약은 4년 총액 72억 원이었습니다. 어깨 수술로 인해 1년간 지명타자로 뛰어야 하는 상황에도 한화는 이용규의 가치를 높게 평가했습니다.
이용규는 인터뷰를 통해 자정이 지나 한화이글스 노재덕 단장님께서 만나자고 연락을 주셨고 그 자리에서 이글스의 내년 시즌과 미래를 위해서 내가 꼭 필요하다고 말씀하셨다. 얼마 지나지 않아 김응용 감독님께서도 직접 전화를 주셨다. 수술 후 재활 중인 나를 신뢰해 주신다는 강한 느낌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2014년 주황색 유니폼을 입은 이용규는 같이 FA로 영입된 정근우와 함께 테이블 세터진을 구성하며 큰 기대를 모읍니다. 예견된 것처럼 지명타자로 시즌을 시작했지만 104경기에서 타율 2할 8푼 8리를 기록하며 다소 아쉬운 성적을 남겼습니다. 특히 해당 시즌이 타구 투지의 흐름이 뚜렷했다는 점을 고려하면 그의 이름값에 못 미치는 기록이었죠. 또한 이용규의 지명타자 기용은 팀 전력 구성에 또 다른 문제를 낳았습니다. 무릎 수술로 수비 부담이 있었던 최진행이 좌익수로 출전하게 되면서 전체 외야 수비의 안정감이 떨어졌고 기대와 달리 FA 대형 보강의 효과는 빛을 보지 못했습니다. 결국 100억 원이 넘는 투자에도 팀은 꼴찌로 시즌을 마쳤죠. 이런 아쉬움 속에서 한화는 감독 교체라는 강수를 둡니다. 김성근 감독을 새 사령탑으로 선임하며 구단은 그에 대해 하위권 팀을 상위권으로 끌어올리는 데 탁월한 지도력을 갖췄다며 변화의 방향을 명확히 했고 새롭게 도약할 내년의 모습을 기대했습니다. 이 변화는 이용규에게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2015년 개막전까지 반드시 외야 수비가 가능하도록 몸을 만들라는 지시가 내려졌고 이용규는 마무리 캠프부터 스프링 캠프까지 재활에만 전념합니다. 그 결과 시범 경기부터 외야수로 복귀해 이전 전성기 시절을 방불케 하는 수비력을 회복할 수 있었죠. 어깨 수술 여파로 송구는 약화됐지만 넓은 수비 범위만큼은 여전했습니다. 무엇보다 김성근 감독 특유의 강도 높은 훈련과 투지 넘치는 분위기는 이용규와 좋은 시너지를 형성했습니다. 감독의 지도 아래 이용규는 타격감에서도 부활을 날렸죠. 2015년에는 중견수로 돌아와 외야를 안정시키는 한편 3할 중반의 타율과 0.82 넘는 OPS로 중심타자 못지않은 활약을 펼칩니다. 특히 8월 22일 친정팀 기아와의 경기에서는 양현종과 무려 17구에 이르는 접전을 벌이며 용규놀이의 부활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2016년에도 이어졌고 리그 3위에 해당하는 3할 5푼 1리의 타율을 기록하며 한화 타선에서 화수분 같은 존재로 활약합니다. 김성근 감독은 이용규의 끈기와 리더십을 높이 평가하며 그를 2017 시즌 주장으로 지명합니다. 당시 김성근 감독은 주장 선임은 이용규 본인의 마음, 선수들의 의견도 중요하지만 근성이나 리더십 등을 감안하면 이용규만한 선수가 없다라고 말하면서 그에 대한 신뢰를 표했습니다. 주장 완장과 동시에 두 번째 FA를 앞둔 중요한 시즌이었지만 이용규는 그해 크고 작은 부상으로 발목이 잡히고 맙니다. 시즌 전에 열렸던 제4회 WBC의 국가대표로 참가했지만 1라운드 탈락의 아쉬움과 함께 왼쪽 팔꿈치 통증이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개막 엔트리에도 오르지 못했고 4월 말에서야 복귀했지만 이후에도 손목 부상과 발목 통증이 겹치며 제 기량을 펼치지 못했죠. 총 57경기 출전에 그치며 한화 입단 후 가장 짧은 시즌을 보내야 했습니다. 한화에서 보낸 4년 동안 2015년 그리고 2016년의 기록은 빼어났지만 크고 작은 부상이 반복되며 내구성 문제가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특히 마지막 시즌인 2017년엔 무려 3차례 부상을 겪으며 그의 단점인 내구성의 한계가 크게 지적을 받았죠. 이에 이용규는 본인의 FA 권리를 과감히 포기하는 결단을 내립니다. 당시 이용규는 올 시즌은 내가 보여야 할 모습을 다 보여드리지 못했다. 그 상황에서 권리를 주장하는 것은 스스로 납득할 수 없는 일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연봉 5억 원을 삭감한 채 2018 시즌에 임한 이용규는 부상 방지를 위해 타격폼을 수정하며 부담을 최소화했고 그 노력은 그대로 성과로 이어졌습니다. 그해 기준 커리어 최다인 133경기에 출장했고 타율도 3할에 근접한 수치를 기록하며 팀의 정규 시즌 3위 도약에 결정적인 기여를 할 수 있었죠. 부활을 알린 이용규는 포기했던 FA 권리를 신청했고 계약은 해가 넘어가며 지체됐지만 2019년 1월 30일 스프링 캠프 하루 전날 극적으로 성사됩니다. 당시 한화의 한용덕 감독은 이용규와 어렵게 계약을 했다. 극적으로 합류했는데 용규는 지난해 잘했다. 올해도 지난해만큼 잘해주길 바란다. 라고 말하며 여전한 기대를 드러냈죠. 하지만 캠프에서 이상 조짐이 나타났습니다. 이용규는 중견수가 아닌 좌익수 훈련을 받았고 이에 대해 코치는 그저 팀 전술에 대비한 일시적인 훈련이다 라고 둘러댔습니다. 그러나 2월 25일 구단은 중견수 정근우, 좌익수 이용규를 예고하며 이용규의 타순 역시 9번으로 변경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사전 조율이 없는 이 발표는 이용규에게 충격이었고 자존심 그리고 자신의 실력에 대해 자신감이 가득했던 그에게 이는 단순히 넘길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코치진과 논의했지만 이견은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이용규가 지적한 건 단순한 포지션과 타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대화의 부재와 순서의 오류였죠. 베테랑에게 수십억을 남기며 계약한 구단이라면 사전에 소통이 있어야 했고 그에 따라 이용규도 이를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다른 팀과의 소통하는 방법을 선택해야 했죠. 이용규는 어디까지가 팀을 위한 희생인가? 라는 질문에 직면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구단에 다소 적극적으로 불만을 표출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때는 3월 16일 이용규는 구단에 트레이드 요청을 전달했고 만약 트레이드가 안 된다면 방출이라도 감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런 대응은 큰 파문을 일으켰죠. 다음은 당시에 발표된 기사입니다. 포지션 변경, 타순 변경 등으로 이용규는 많은 변화를 겪고 올해가 쉽지 않은 시즌일 수도 있다. 하지만 포지션과 타순은 감독이 갖는 고유 권한이다. 베테랑이 이름값으로만 자리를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뼈를 깎는 노력과 후배들과의 경쟁이 불가피하다. 언론의 이런 반응은 당연했습니다. 더불어 팬들에게도 깊은 실망감을 안겼습니다. 결국 한화는 3월 22일 구단 최고 징계인 무기한 참가활동 정지를 발표했습니다. 팀의 질서와 기강, 나아가 프로야구 전체의 품위를 훼손했다는 이유였습니다. 이로 인해 이용규는 2019 시즌을 통째로 날리며 야구 인생에서 가장 긴 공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자숙의 시간을 보낸 이용규는 야구를 놓지 않기 위해 묵묵히 훈련에 매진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2020년 8월 30일 구단은 그의 진심 어린 반성을 받아들이고 징계를 해제하게 됩니다. 이용규는 야구 팬들께 늦었지만 지금이나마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 앞으로는 개인보다 팀을 먼저 생각하고 그라운드 안팎에서 모범이 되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다 라고 말하며 진정성 있는 사과의 말을 전했습니다. 당시 한화는 양성우, 김민하 등 여러 선수를 좌익수로 기용했지만 확실한 해답을 찾지 못했고 중견수로 계획했던 정근우마저 1루수로 중용되면서 전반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죠. 이런 상황 속에서 구단은 2019년 12월 7일 선수단 투표를 통해 이용규에게 다시 주장직을 맡기게 됩니다. 그는 고등학교 1학년 시절 처음 달았던 등번호인 19번으로 유니폼을 바꾸며 다시 한번 팀을 위한 각오를 다졌습니다. 2020년 시즌 이용규는 침체된 팀 타선을 이끄는 중심축이었습니다. 팀이 세대교체와 타자들의 부진 그리고 리그 최하위라는 현실 속에서 고전하는 동안에도 그는 유일한 규정타석 진입자로서 안타와 도루 모두 팀 내 1위를 기록하며 존재감을 드러냈죠. 시즌 초반에는 심판진의 일관된 판정을 요청하는 소신 발언으로 팬들에게는 총대를 맨 주장이라는 인상도 남겼습니다. 1년의 공백이 무색할 만큼 그는 다시 한번 팀을 위해 헌신하며 책임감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그런 헌신에도 불구하고 예기치 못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화이글스가 연장 옵션을 행사하지 않기로 결정한 것이었죠. 당시 리빌딩을 본격화하고 있었고 어느 정도 예견된 변화였지만 주장 이용규의 방출 소식은 많은 야구 전문가들과 팬들에게 적지 않은 충격을 안겼습니다. 그럼에도 이용규는 담담하게 이 결정을 받아들였습니다. 이후 인터뷰에서는 자신을 필요로 하는 팀은 분명히 있을 것이라며 강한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그 예상은 곧 현실이 됩니다. 머지않아 키움 히어로즈 구단에서 연락이 온 것이죠. 당시 키움은 코너 외야 보강이 시급한 상황이었고 김치현 단장은 젊은 선수들이 많은 팀에 실력 있는 베테랑이 합류함으로써 depth와 분위기 모두 강화되기를 기대한다며 그에 대한 기대감을 밝혔습니다. 1년 총액 1억 5천만 원에 계약한 이용규에게 맡겨진 역할은 팀의 중심을 잡는 베테랑 리더였습니다. 어느덧 37살의 나이가 된 그는 팀 내 최고참 라인이었고 신인 시절 선배였던 이종범의 아들 이정후와 함께 외야를 지키는 등 세대 간 교차점의 상징이 되기도 했습니다. 시범 경기부터 맹타를 휘두르며 홍원기 감독의 두터운 신뢰를 얻은 그는 개막전부터 1번 타자로 낙점됐고 시즌 내내 안정적인 활약을 펼치며 팀의 가을 야구 진출에 힘을 보탰습니다. 그의 이용규는 133경기에 출전 3할에 가까운 타율과 4할에 육박하는 출루율을 기록했습니다. 한화에서 방출된 아픔을 스스로의 실력으로 말끔히 씻어낸 셈이죠. 또한 훗날 메이저리그로 진출하는 김혜성, 이정후와 함께 1, 2, 3번 타선을 맡아 젊은 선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모습은 베테랑의 저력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듬해인 2022년 이용규는 주장으로 선임되며 또 한 번 막중한 책임을 맡게 됩니다. 그리고 시즌이 시작된 4월 19일 SSG와의 경기에서 역대 15번째 2000안타를 달성하며 개인 통산 대기록을 완성하죠. 그의 야구 인생이 다시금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용규는 그동안 19년간 해온 야구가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처음 프로에 들어왔을 땐 내가 성공하지 못할 거란 편견이 많았지만 스스로 연구했고 좋은 지도자들을 만나며 여기까지 왔다. 이 자리를 빌려 나를 지도해준 모든 지도자들께 감사하다고 소회를 전했습니다. 하지만 대기록 이후 본격적으로 aging curve와 마주하게 됩니다. 타격감은 눈에 띄게 하락했고 5월엔 투구에 맞아 부상까지 당하면서 시즌 출전은 86경기에 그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장으로서 팀의 분위기를 다잡는 데 집중했고 그가 출전한 경기에서는 높은 승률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정후를 중심으로 한 타선과 안우진이 이끄는 투수진의 활약 속에서 팀은 정규 시즌 3위를 기록했고 결국 한국 시리즈 무대까지 진출하게 됩니다. 2023년 이용규는 이정후에게 주장직을 넘기고 스스로는 후방 지원에 전념합니다. 기량 저하로 은퇴를 고민할 정도였지만 여전히 어린 선수들이 많은 팀 내에서 그는 귀감이 되어야 한다는 책임감을 지녔죠. 비록 50경기 출전에 머물렀고 타격감도 아쉬웠지만 최고참으로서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해내며 사실상 플레잉 코치와 다름없는 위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2024년 몸 상태의 한계로 많은 경기를 소화하지 못했지만 60경기에서 3할 2타율을 기록하며 약간의 반등을 보였습니다. 또한 팀 내 영향력은 여전히 유효했습니다. 적지 않은 금액의 연봉자임에도 기량 저하가 뚜렷했지만 키움이 그를 붙잡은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이용규가 보여주는 모든 플레이 하나하나가 젊은 선수들에게 살아있는 교본이었기 때문이죠. 40살을 넘긴 이용규는 키움과 연장 계약을 체결하며 2025 시즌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4월 18일 키움 히어로즈는 이용규를 플레잉 코치로 공식 선임한다는 발표를 했는데요. 그동안 비공식적으로 팀 내에서 리더 역할을 해왔던 그에게 플레잉 코치라는 타이틀이 더해진 순간이었습니다. 이미 수년간 선수들과의 소통, 후배들의 멘토 역할을 해오던 이용규였기에 팬들과 언론 모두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주축 선수들과의 이탈로 전력 약화가 불가피했던 팀 상황 속에서도 이용규는 선수단의 단호한 조언을 아끼지 않으며 프로 선수로서의 책임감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맞더라도 1루에 나가라는 일침은 그가 현역 시절 내내 보여준 집요한 출루의식과 맞닿아 있었기에 더욱 깊은 울림을 남겼습니다. 비록 이제는 플레잉 코치로서 이용규의 현역 생활은 어느덧 황혼기에 접어들었지만 그의 투지는 앞으로 수많은 후배 선수들에게 깊은 울림을 남기며 모범으로 남을 것입니다. 이용규는 한국 야구 역사상 누구보다 강한 투지와 근성, 승부욕을 지닌 선수였습니다. 어떻게든 출루하겠다는 일념 하나로 상대에게 공포스러운 존재로 각인됐고 국가대표 유니폼을 입고는 그 누구보다 헌신적인 자세로 국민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타석에서의 끈질긴 승부, 그리고 그라운드를 가르던 그의 질주는 팬들에게 용규놀이라는 상징으로 남아 한국 야구의 한 페이지를 장식했습니다. 그의 질주와 투혼이 한국 야구사에 길이 기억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계속해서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